네, 탈모약이 여유증, 그러니까 여성형 유방을 만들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예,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유증이라는 거는 원인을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소아비만 또는 청소년기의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이제 가슴이 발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성인이 돼서 나타나는 경우에 약물에 의한 게 가장 많은데, 이 약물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탈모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탈모약은 여유증과 관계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탈모약을 복용하는 연령층이 최근에 들어서 많이 낮아졌어요. 낮아지기도 하고 또한 유전적인 거 외에 유전적인 탈모 외에 스트레스나 외부 환경에 의해서 탈모 환자가 늘어나면서 탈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기도 했고, 그로 인해 여성형 유방 환자도 증가하는 게 사실입니다. 탈모약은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으로 일시적으로 여성 호르몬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문제는 이 호르몬의 영향을 예민하게 받는 분들의 경우에 기능을 하지 않았던 유선 조직이 기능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가슴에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가슴에 볼륨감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발생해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탈모약에 의해서 여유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가슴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치료 방법은 사실상 수술을 하시거나 약을 중단하시는 방법밖에 없으세요. 약을 중단하시면 탈모 치료가 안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약을 중단한다고 해서 내가 느꼈던 이런 부분, 가슴 예민해진 분이 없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탈모약을 먹으면서 나타난 여유증의 경우에는 환자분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다면 수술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세요. 여성형 유방 수술은 원인이 되는 탈모약을 먹었을 때 가슴을 발달시키는 원인이 되는 유선이나 지방 조직을 다 제거하는 수술이 여성형 유방 수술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탈모약을 다시 복용한다고 해도 여유증이 다시 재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탈모약을 먹는 중에 여유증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앞으로 내가 다시 탈모약을 먹었을 때 수술을 한다고 해도 다시 재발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이 된 유선이나 지방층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탈모약을 드신다고 해서 여성형 유방이 다시 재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성형 유방 수술 후에 탈모약을 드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